감정을 말로 표현하면 진정 효과가 나타남. 명령문이지. 명령문 대 help지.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와도 되고 to부정사 써도 되고. 도와줘라. 여러분의 10대가 말로 이름 붙이는 것을, 감정을. 이게 키워드야. 감정을 말로 나타내. 감정을 이름 붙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너 지금 기분이 어떤지 말로 표현해봐 이 말이야. 감정을 말로 나타내. 만약에 슬픈 표정만 짓고 있어. 그러지 말고 이 꽉 다물지 말고 네 감정 어떤지 말로 표현해. 그 말이야. 이것은 쉽지 않다. 그것이 들리는 것만큼 쉽지 않다. 왜냐하면 감정을 상처받은 10대들은, 감정에 상처입은 10대들은 종종 느끼기 때문이다. 여러 가지 감정들을 at the same time, 동시에. 감정 너 지금 어떤데 말로 이름 붙여봐. 그러면은 지금 왜 어렵다 그래서 여러 가지 감정을 한 번에 느끼잖아. 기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되게 두근거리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 그래서 어렵다 이 말이야. 어렵다 이 말이고, 그리고 여기 as as 있잖아. 여기 보어 자리잖아. 앞에 있는 as 없다고 생각하고 풀면 돼. 여기 easily 오면 안 된다. 부사 자리 아니지. 보어 자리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선생님, 이거 hurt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감정에 상처 입은 거니까 이거 자동사야. 자동사는 수동태 안 되는 것처럼 그래서 ing밖에 안 되는 거야. 감정에 손상 입은 아이들은 종종 여러 가지 느낌을 한 번에 느끼게, 한 번에 여러 가지 감정을 느껴서 어렵다 이 말이지. 감정을 말로 나타내. 근데 어려워. 한 번에 느껴서. 자, 그리고 명령문이지. 개발하다잖아. 개발시키다. 여기서는 생각해내다라고 표현을 하면 돼. 풍부하고 정확한 어휘를 생각해내라. 감정에 대해. 그리고 또 명령문 허락해라. 여러분의 10대가 이름 붙이는 것을. name도 동사잖아. 그것에 대한 목적어로 what절이 온 거야. 그가 느끼고 있는 것을 이름 붙이라고. 다시 정리하면은 최대한 풍부한 어휘로 말해봐. 지금 감정이 어떤지 여러 가지 정확하고 풍부한 어휘를 사용해서 한번 말로 하게 해봐라 이 말이지. 그럼 뭐야? 그리고 또 이제 그것에 걔가 느끼고 있는 거 이름 붙여봐. 지금 감정이 정확하게 어떤데 말로 표현해봐. 계속 똑같은 말이야. 다양한 연구들은 보여줘 왔다. that 문장을. 말로 이름 붙이는 것은, 이게 주어지. 근데 이름 붙이는 것은 감정을 이름 붙이는 것은 가지고 있다. 진정시키다에다가 형용사로 만든 거지. ing로 해가지고 진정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신경체계에. 그리고 그것은 여기까지 닫자.
그리고 그것은 결국 도와줄 수 있다. 10대들이 회복하는 것을 더 빨리 감정적인 스트레스로부터. 좋다 이 말이지 지금. 연구가 뭘 말했대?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거 있잖아. 진정 효과가 있대. 그리고 도와준대. 회복하는 거 더 빨리 감정 스트레스부터. 감정 스트레스로부터. 그러니까 다 좋다라는 말이지. 그리고 이것은 has nothing to do with 많이 해봤지. 뭐뭐 관련이 없다. 근데 nothing이 없지? 관련이 있다야 그럼. 이것은 관련이 있다. 뇌 구조와 그리고 목적어가 두 개야 지금. 간접의문문. 어떻게 감정들이 처리되어지는지. 뭐랑 관련이 있다? 이것이 뭐야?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거 뭐랑 관련이 있다고? 뇌 구조랑 그 감정이 어떻게 처리되는지와 관련이 있다. 뇌 구조랑 감정 말하는 거 관련이 있어. 끝. 그리고 by ing 뭐뭐 함으로써 말로 나타내다. verbalize가 동사로 말로 나타내는데 지금 by 동명사 뭐뭐 함으로써 감정을 말로 나타냄으로써 언어 영역은 뇌의 왼쪽에 있는 뇌의 영역은 관련되어진다. 관련된다. 그리고 그것은 계속적 용법은 접속사랑 대명사로 바꿀 수 있지. 왜 it이야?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야. 그리고 이 앞문장은 또한 영향을 미친다. 논리와 다른 높은 수준의 사고의 유형에 영향을 미친다. 다시 한번 정리. 감정 말로 표현함으로써 언어 영역 있지? 뇌 언어 영역 관련이 된대. 언어 영역이랑 관련이 있어. 뭐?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게. 그리고 이제 또 어디에 영향 미쳐? 논리랑 사고력. 논리와 사고력에 다른 높은 수준의 유형에 영향을 미친다. 논리랑 사고력에 영향 미치니까 좋은 거고. 그 다음에 활성화하는 것은 이게 주어. 그래서 근데 뭐 between A and B지? 뇌에서 말이지. 뇌에서. 근데 활성화시키는 것은 연결을 between A and B니까 논리 영역 그리고 감정적인 처리 영역, 뇌의 감정적인 처리 영역 그리고 논리 영역을 연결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도와줄지도 몰라. 여러분의 10대가 생각하는 것을 그의 감정을 여러 방식으로 따라서 분사구문 이끌면서 진정 효과를 이끌면서 다 좋다라는 내용이지. 마지막 문장. 뇌의 논리 영역, 감정적인 처리 영역 사이에 연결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즉 이게 뭐야? 감정 말로 하는 것 이 말이잖아. 도와줄지도 몰라. 여러분 10대가 생각하는 것을 그의 감정을 여러 방식으로 따라서 이끌면서 진정 효과를. 그래서 감정을 말로 표현하면 진정 효과가 나타낸다. 좋다..